윤석열이 파면되어야 할 101가지 이유를 담은 백서를 만들었고 오늘 이 백서를 민주당 원내 지도부에 전달했습니다. 경제 파탄, 외교 참사, 평화 위협, 인사 참패, 재난안전관리 실패, 비상식적, 비효율적 국정운영 및 각종 게이트 등 총 11개 분야 101가지 윤석열 정부의 대표적 실정에 대해 정리했습니다. 백서를 준비하면서 비상계엄이 아니더라도 윤석열이 파면되어야 하는 이유는 차고 넘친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윤석열 정부는 출범하지 말았어야 할 태생적 파면 정부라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이 백서가 민생을 위태롭게 하고 민주주의를 위협하고 대한민국을 흔드는 일에 경종을 울렸으면 합니다. 윤석열과 함께 대한민국을 이 지경으로 만든 동조자들에게 엄중한 경고가 되길 바랍니다. 윤석열은 법리적으로나 내용적으로나 당장 파면되어야 합니다. 그것이 우리가 피와 땀으로 만든 민주주의와 법치주의를 지키는 유일한 길입니다. 헌법재판소의 현명한 판결을 다시 한번 촉구하는 바입니다. 끝으로 예결위원장으로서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자체 조사한 여론조사에서 국민 70%가 추경이 필요하다고 응답했습니다. 그런데 정부는 국정협의체 차원의 가이드라인을 언급하면서 벚꽃 추경에 뜨뜻 미지근한 태도입니다. 그래서는 안 됩니다. 민주당은 이미 민생 회복과 경제 성장을 위한 35조 추경 편성안을 발표했습니다. 그 이상 어떤 가이드라인이 필요합니까? 이제는 국정협의체의 한 주체인 정부가 안을 내놓을 차례입니다. 기재부가 정치권이 만든 안에 첨삭을 하겠다는 오만한 생각이 아니라면 안을 조속히 제시하십시오. 예전에 5월, 6월을 보릿고개라 했습니다. 벚꽃 추경이 없다면 70년대 사라진 보릿고개가 다시 올 수도 있습니다. 정부는 벚꽃이 필 때까지 추경안을 국회에 제출해 주십시오. 예결위는 벚꽃이 질 때까지 조속한 심사를 마무리하겠습니다. 여야정이 한마음으로 찬란한 추경의 봄을 만들었으면 합니다. 이상입니다.
지난주 더불어민주당 삼선 국회의원들은 우리가 결코 잊어서는 안 될 김건희 일가 측근의 100대 부정 비리 의혹에 대해 국민께 보고드리며 매집이 아니라 시작이다라는 말씀을 드린 바 있습니다. 또 100가지 부정비리 의혹을 하나하나 파헤쳐 반드시 그 죄를 묻겠다고 국민께 약속드렸습니다.
윤석열 정부가 출범한 지 약 30개월 만에 부정과 비리 의혹이 100건에 달하고 그 부정 비리 의혹과 여러 정책 실정을 감추기 위해 대통령과 대행, 그리고 대행의 대행까지 나서서 무려 40건의 거부권을 행사했습니다. 정권 출범 이후 매달 3건 이상의 부정과 비리가 터져나왔고 내란 수괴와 내란 동조 세력들은 그 부정과 비리를 감추고 자신들의 실정을 무마하기 위해 다달이 한 건 이상의 거부권을 행사한 셈입니다. 화천대유 50억 클럽 특검 1회 거부, 채수근 상병 사망사건 수사외압 특검 3회 거부, 내란 특검 2회 거부, 명태균 특검 1회 거부, 김건희 특검 4회 거부, 특검에 대한 거부권만 무려 11건입니다. 국민이 위임한 권한으로 국회가 발의한 특검은 김건희와 그 일가 측근들의 범죄 의혹과 어쩌면 최순실보다 더 심각한 국정농단의 의혹에 대해 진실을 규명하고 그에 합당한 죄를 묻기를 바라는 국민의 정당한 요구였습니다. 하지만 윤석열 정부는 진실을 향한 국민의 요구를 거부하고 또 거부하다 이제는 하다못해 비상계엄이라는 수단까지 동원해 무자비한 총칼로 국민의 입을 틀어막으려 했습니다. 역대 이런 정권이 또 있었습니까? 군사독재 정권보다 더하면 더했지 결코 덜하지 않은 끔찍하고 악랄한 정권의 그 자체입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입틀막 정권의 거부권 남용과 반헌법적 비상계엄으로 인한 국민의 상처를 치유하는 길은 단 하나뿐입니다. 그들이 그토록 감추려 했던 부정비위 의혹을 낱낱이 밝혀 합당한 죄를 묻는 것 말고는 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윤석열 정부의 검찰, 경찰, 감사원, 권익위 등 소위 수사 권력기관들이 마치 금과 옥조처럼 여기는 김건희 세 글자를 이제는 국민의 이름으로 심판하겠습니다. 이가 없으면 잇몸이라도 싸우겠습니다. 이제 더불어민주당은 김건희 윤석열 국민특별검증단, 약칭 김건희 윤석열 국민특검단을 발족하고 국민합동수사본부를 차려 활동하겠습니다. 국민 여러분과 함께 굳건한 공조체제를 구축하겠습니다. 우리는 김건희 일가 측근 100대 부정비리 의혹들이 결코 캐비넷 속에서 미제 사건으로 잠들게 두지 않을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국민의 명령이고 오늘 이 광장의 외침입니다.
내일부터 시작되는 김건희 윤석열 국민특검단의 활동에 많은 관심과 지지를 부탁드립니다. 국민과 함께 무너진 정의를 바로 세우겠습니다. 내일은 100대 비리 의혹 국민이 파면한다. 국민특검 그 첫 순서로 김건희와 같은 아파트 아크로비스타에서 사는 김건희의 이웃 주민 김소연 씨가 대표로 있는 PCL사의 타액 자가검사 키트 특혜 의혹에 대해 보건복지위 더불어민주당 간사이자 PCL 저격수 강서구갑 강선우 의원님께서 브리핑 해주실 예정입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내일부터 그 하나하나를 국민 여러분께 알리겠고요. 또 국민 여러분께서는 국민합동수사본부에 참여하셔서 윤석열, 김건희의 비리와 관련된 부분들을 즉각즉각 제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삼선 의원들께서 윤석열이 파면되어야 하는 이유 101가지를 들었는데 오늘 언론인 여러분께서 이거 꼭 참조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 목차를 보면 경제 파탄, 외교 참사, 평화 위협, 인사정책 실패, 재난안전관리 실패, 비효율적, 비상식적 국정운영, 교육정책 붕괴, 분열과 갈등 조장, 국회 무시, 야당 무시, 명태균 게이트, 김건희 게이트, 그리고 마지막으로 101번째 든 것이 12.3 비상계엄입니다. 정치의 목표가 뭘까요? 정치의 목표. 민주공화국의 보존 아닙니까? 그래서 우리가 늘 정치를 할 때 국민과 생명의 재산의 보호를 가장 일의 가치를 두고 있죠. 민주공화국을 붕괴시킨 게 누굽니까? 윤석열 정권 아닙니까? 이 실정을 보니까 윤석열 정권의 민낯이 그대로 다 드러나고 있습니다. 공화국을 붕괴시키려고 하는 자가 누구였습니까? 윤석열 아니었습니까? 그리고 더 나아가 정치의 목표는 국가의 영광을 실현하는 겁니다. 윤석열은 국가의 영광이 아니라 국가를 추락시키고 나락으로 떨어뜨리는 자 아니겠습니까? 이 사실을 헌법재판소의 재판관들은 분명히 알고 있습니다. 왜 미루고 있습니까? 단순한 사건 아닙니까? 단순한 윤석열의 위헌 위법에 대해서 헌법재판소의 판결은 단 하나 아니겠습니까? 파면 8대 0으로 내는 것이 이 시대의 헌법재판관의 역사적 소임이고 책무입니다. 이 책무를 버려서는 안 됩니다. 저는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국가의 목표, 정치의 목표는 민주공화국의 보존에 있는 겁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국가의 영광을 실현하는 건데 이 두 가지를 훼손시키고 망가뜨리고 무너뜨리고 헌정질서 붕괴하고 민주주의를 파괴시킨 자가 윤석열입니다. 윤석열에 대한 파면은 당연한 것입니다. 헌법재판소의 재판관들은 무엇을 망설입니까? 역사가 묻고 있습니다. 파면 결정을 신속히 내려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제33차 원내대책회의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